아, 따알화산 안쪽으로 들어왔는데 저 증기 보이시죠? 뜨거워, 뜨거워. 계란 썩은 냄새도 나고요. <laughs> 발바닥이 뜨거워. 여기 저희 말 타고 내려오다가 지금 내려와서 걷고 있는데 말이 여기 너무 뜨거워서 걸을 수가 없는 곳이래요. 그리고 사람 발자국 없는 데로 가면 <laughs> 신발이 녹을 수도 있다고 하니까 어휴, 어마어마하죠. 특별한 경험합니다. 따알화산 바깥쪽에 있는 호수는 그냥 민물이라 그러고요. 이 호수 안쪽은 사해처럼 짠물이래요. 제가 이따 한번 taste 해볼게요. 여기서는 저희 꾸야들이 이 뜨거운 물에서 계란을 구워줄 거예요. 오, oh, it's hotter. <laughs> It's more hot there. Can I go there? Closer? 계란 굽고 있습니다. 오, 우와, 와, 화산으로 굽는 진짜 계란.